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증언, 그 첫 번째, 이제 내일까지 두 번째를 살펴볼 텐데 오늘 첫 번째 그 시간으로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는 그 말씀을 통해 가지고 이제 직접 자신의 사역, 그리고 또 특별히 이제 심판과 구원 사역에 그 관련해 가지고 그것이 이제 우리가 어제 살펴본 대로 입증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증언뿐만 아니라 자신을 증언하는 여러 이제 증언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제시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신의 정체성, 그 예수님의 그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입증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이제 네 가지 이제 증언을 말해줍니다. 첫 번째는 이제 세례 요한, 그 다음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오늘 그 본문에서는 역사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 다음에 하나님에 대해서, 그 성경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을 하고 있다라는 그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30절에서부터 32절은 이제 그 도입부인데요. 예수님 먼저 여러 이제 증언자들 내세우는 그 이유를 이제 말을 해주고 있죠. 자, 예수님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위임하신 권한을 임의대로 이제 사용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일부러, 그러니까 일부러 이제 자신의 어떤 정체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자, 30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아멘. 자, 예수님은 자신의 권한을 철저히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크게 실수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어떤 자기 마음과 감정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신의 뜻을 이제 관철하고 자신의 생각을 이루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옵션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더해 주옵소서, 그렇게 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이것은 우리가 우선순위가 잘못된 거죠. 우리가 삶의 많은 부분은 욕망과 죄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우리가 그런 이런 삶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행한다는 것은 이제 앞뒤가 맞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제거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죄를 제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죄를 먼저 없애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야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증언에 대해서는 이제 31절, 32절에 계속 이어지는데, 그럼 예수님이 자신에 대해 증언하는 것에 이제 차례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증언자는 세례 요한입니다. 자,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이제 이름을 들어서 제시하는 첫 번째 증언이죠. 세례 요한입니다. 33절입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아멘.
자, 세례 요한은 종교 지도자들이 이제 사람을 보냈죠. 보내가지고 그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질문했을 때 이에 대해서 세례 요한은 대답을 했죠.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언을 해줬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자신은 메시아의 신발끈 풀 자격도 되지 않는다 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때 세례 요한이 소극적으로 한 증언이 사실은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자신을 가리키는 증언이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세례 요한이 메시아에 대해 증언한 것을 예수님은 진리에 대한 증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한복음에서 진리가 계속 이제 말씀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 그 진리는 누구를 가리키냐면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증언한 내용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고 또 생명으로 이끄는 그런 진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세례 요한은 참 빛은 아니었지만은 등불의 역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사물들을 밝히 보여주는 그 역할을 했는데 그 등불의 역할은 바로 누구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까? 예수님을 밝히 보여주는 그 등불과 같은 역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뭐 유대 지도자들이라든가 다른 사람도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마치 구원자처럼 생각했다. 세례 요한이 진리가 되고 세례 요한이 메시아처럼 그렇게 오해를 했다라고 예수님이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더 큰 증거가 있는데 아버지께서 주신 일이죠. 역사라고 되죠. 역사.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입니다. 자, 36절에 되어 있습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그죠? 일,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여기 이제 예수님을 향한 두 번째 증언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는 하나님의 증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통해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보지 말고 말과 능력을 보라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는 말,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여러 표적과 기사, 그런 능력들을 좀 봐라 라고 말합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유대 교권자들은 핑계가 될 수 없었죠. 예수님께서 하신 말이라든가 능력들은 도대체 이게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그런 능력이었거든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다, 이걸 보고 좀 믿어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이 가르치는 이제 역사는 어디까지 포함됐냐면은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까지 포함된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이 여러 가지 뭐 죽은 자를 살리고 문둥병자를 고치고 여러 환자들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이런 모든 것들이 뭐냐면은 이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까지도 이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모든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했죠. 왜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다. 또 어떨 때는 하나님과 자신을 하나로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했죠. 증언을 부정하지 못하니까 누구를 죽이려 합니까? 바로 증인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하는 말이 하나 틀린 게 없거든요. 너무나도 옳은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누구를 제거하려고 그럽니까? 이 말을 하는 증인을 제거하려고 계속 모략을 꾸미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들은 이것이 다 해결될 걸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세 번째 증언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을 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37절 38절입니다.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아멘. 자, 세 번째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한 분은 예수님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신 분은 계속해서 이제 또 이제 나오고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그 아버지의 증언을 듣지 못했고 보지 못했고 그분의 말씀이 그들 속에 거하지 아니했다라는 이제 반증이 되죠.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은 하나님을 보지도 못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못했고 그분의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않는다라고 예수님이 계속 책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내신 자를 믿을 때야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형상을 보고 그분의 말씀이 그들 속에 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것이 누구를 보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보는 거라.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누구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증언자가 있죠. 네 번째 증언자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성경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39절에서부터 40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볼 때마다 우리가 꼭 이렇게 발견해야 될 분이 있습니다. 누구겠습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이게 뭐 우리 뭐 그 인도의 그 간디 있죠. 간디 같은 사람은 이게 성경을 좋아했지만 예수는 믿지 않았거든요. 그 이제 특히 이제 그분이 이제 좋아했던 게 그 마태복음 산상수훈 팔복 있지 않습니까? 팔복을 그렇게도 좋아했는데 거기서 어떤 도덕적인 교훈이라든가 윤리적인 그런 것들은 발견했을지 모르겠지만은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한 거예요. 심령이 가난하자 누구겠습니까? 바로 예수, 애통하는 자 누구겠습니까? 예루살렘을 위해서 애통하고 우리 죄인들을 위해 애통하시는 그 예수님을 발견해야 되는데 그걸 발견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마다 늘 발견하고 또 봐야 될 것은, 봐야 될 분 누구냐면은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유대인들이 신앙의 중요한 토대로 삼았던 것은 바로 성전과 성경입니다. 그들은 성경에 생명의 길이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오랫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특별히 바리새인들 같은 서기관들 오랫동안 연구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오기를 거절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어떤 지식적으로는 많이 알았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정말 보화가 되고 진리가 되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고 발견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께 그들을 주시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에 대한 증거는 이미 충분하게 주어졌지만은 믿지 않는 것은 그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복음을 들을 때 성경에서 우리에게 명확히 보여주는 두 가지 현상이 있습니다. 어떤 말이냐면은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림이 있어요. 우리가 정말 마음에 그 찔림이 있는데 그 찔림을 통해 가지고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으리까라는 반응이 있는가 하면은 바로 스데반 집사를 죽일 때, 스데반을 죽일 때 그 현상이 있지 않습니까? 마음이 찔렸어요. 그들도 스데반을 죽일 때도 마찬가지로 마음이 똑같이 찔렸습니다. 찔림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합니까? 돌을 던졌다라는 거예요. 두 가지 현상이 있어요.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일 때 두 가지 현상이 있는데 하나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여 어떻게 하오리까 라는 그 반응이 있어야 될 것이고, 우리가 또한 그 스데반을 죽인 그런 사람처럼 그런 돌을 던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복음 우리가 듣고 마음에 찔려서 주님 앞에 나올 때에 구원이 우리 가운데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의 수호자가 되어야 됩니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으로 믿고 우리가 신뢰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또 성경 말씀을 확신하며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